들이 좀 저에게는 버팀목이었고 가장 큰 힘이 아니었나.
아.
그래서 할아버지 지금 <laughs> 김구 할아버지가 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진짜로 저희 고맙습니다.
음.
이렇게 잘 이끌어 주셔서 그런 마음으로 한 것 같아요.
오.
예.
네. 지금도 막 눈시울이 촉촉해지는 모습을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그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, 나는 옆에서 보였는데?
예.
아닌 척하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예.
그러면 이게 우리 이원태 감독님이 얼마나 그 추위와 싸우며 또 몸고생, 마음고생을 사실 좀 이렇게 본의 아니게 시킨 게 된 거잖아요, 감독님이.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가 코너 속의 작은 코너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그랬구나, 그랬구나 코너예요. 입니다. 예.
아이고 그랬구나.
<laughs>
우리 진웅 씨가 고생을 많이 했구나.
오.
내가 너무 미안하구나.
<laughs> 너무.
에
예. 아니, 또 그러면은 우리 조진웅 씨도 이원태 감독님께 한번 그러셨군요.
그러셨군요.
예.
예, 그렇게 저를 보고 계셨군요.
그래, 미안하구나.
그러면서 모니터에서 그렇게 즐기셨다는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아무튼 예.
너무나 훈훈한 모습 아닌가요? 그죠?
아니 근데 되게 함께 같이 이 direction 하실 때도 뭐 예를 들어 감독님의 스타일은 뭐 어떻게 하다가 컷!
네. 예.
예, 좋습니다. 오케이! 할 경우가 있죠. 그런데 조금 난이도가 있는 내지는 배우들이 이렇게 아주 집중을 하고 있을 때는 컷입니다. 아주 좋았습니다. 뭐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정말 뭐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울었던 것 같아요.
우와.
예, 그래서 그런 아주 그 지휘를 너무 감성, 우리들이 좀 감성이 무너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잘 해주셔가지고 그 또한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
오. 네. 네.
예.
그러게요. 네. 아, 우리 이원태 감독님 정말 너무나 멋지신 분임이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. 자, 그럼 다음 키워드 한번 보시죠. 네, 공부대장입니다. 공부대장 우리 이원태 감독님, 뭔가를 좀 약간 이렇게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 워낙 많은 공부를 하셨기로 유명하죠. 지난번 우리 제작 발표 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연구를 많이 하셨죠?
이게 이제 아무래도 역사 소재, 실화를 소재로.